성질이 따뜻하고 독이 없으며 맛이 단 마. 마는 알카리성 식품으로 산속의 장어로 불릴 만큼 원기회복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마에 끈적이는 점액질 성분 뮤신은 위점막을 보호해주고 소화를 촉진하는 작용이 탁월하다고 해요. 감자가 들어가는 대부분 요리에 감자 대신 마를 넣으면 고급 요리, 웰빙 음식으로 둔갑하고 말지요. 토란국처럼 마를 넣어 끓여 먹어도 좋답니다. 마를 갈아서 참기름 간장으로 간을 한 다음 마가 엉길 때까지 젓가락으로 휘저어 먹으면 기분 좋은 목넘김이 있고요. 둥근 마를 생으로 먹기 좋게 썰어 구운 김에 싸 먹으면 몇 조각만 먹어도 속이 든든해지지요. 마와 콩을 갈아서 만드는 마 콩국물은 고소한 맛이 일품이고 생소하지만 마를 김치 양념하여 깍두기처럼 담가 먹어도 꽤 괜찮답니다. 일본에서는 요리 곳곳에서 마를 즐겨 먹는데요. 일식 덮밥처럼 마를 갈아서 충분히 밥 위에 올려 먹기도 하고 가츠오부시나 멸치국물에 삶은 뜨거운 우동이나 소면 위에도 역시 간 마를 가득 얹어 김이나 파를 함께 뿌려 먹지요. 술안주로 좋은 마 요리로는 마를 깍두썰기 한 뒤 그 위에 손질한 자연산 생굴을 올려주고 참기름과 쯔유, 통깨로 간을 해 휘휘 저어 먹으면 한 그릇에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하루는 마 카레밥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마는 남성의 스태미나 증진에 도움이 되고 사포닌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혈당 저하를 돕는다고 하는데요. 마를 효소나 약술로 담가 먹어도 좋을 것 같네요. 작고 동글동글한 마 씨앗에도 마의 효능이 그대로 담겨 있다고 해요. 껍질째 마씨 호두 조림 등을 해먹으면 좋겠지요. 꿀과 잣가루 입힌 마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장마를 0.4mm 두께로 썰어 찜기에 찐 후 꿀을 앞뒤로 묻혀 다져놓은 잣가루를 입혀주면 된답니다. 끝으로 식탁이 돋보이는 건강식 마오리 훈제말이. 마를 얇게 썰어 오리 훈제와 새싹 채소를 안에 넣고 돌돌 말아서 만들지요.
건강을 위해 샐러드 만들 때 마요네즈 대신 걸쭉하게 간 마를 드레싱 소스로 활용할 수 있고 껍질째 깍둑 썰어 평소 밥할 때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일본처럼 우리나라 식탁에서도 다양한 마 요리를 즐길 수 있다면 좋겠네요. 마 요리를 쉽게 즐길 수 있을 때 건강이 찾아오겠지요.